파밍 마체테 하나 되고.
를 진작에 켰어야 되는데.
<laughs>
리얼 용검 켰는데 루시우 도망가는 꼴.
진짜 마체테로 한 대 긁었는데도 안 죽네. 그거 에이케이에 권총인지 몇 대 맞던데 세 대인가.
아까 막판에 두 발 맞췄는데도 안 죽더라. 바지가 에이케이 한
네.
아 진짜요?
대 맞추고.
두 대 맞췄어.
그리고 저 마체테로도 한, 한 대 긁었어요.
에이케이 두 대, 권총 두 대, 마체테 한 대 안 죽었어?
마체테 한 대.
뭐야?
뭐야?
내가 잘못.
저희가 쏜 거예요? 아, 오케이. 뭐야, 여기 다 털려있어.
첫 판부터 첫 판부터 코미디 찍었네.
카페 가야겠다.
카페 샘샘님이 털지 않았어?
응.
어, 털 데가 없다. 파밍을 너무, 뭔데?
원 걸쳐선이 된 거죠 뭐.
원 걸쳤으니까 천천히 해요.
엠포 쓸 사람 여기 쓰셈.
남는 거 줄게요.
찹, 찹. 어, 엠포 먹었습니다, 자.
아 힘들어. 수류탄 맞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뻔했어.
아, 재밌었다. 추격전. 차고제 삼 토? 와이. Airdrop? 일로 오면 좋겠다. 어, 방향은 오는데? 아, 절로 가네.
왜 누구, 누구 털었구나.
떨궜어요. 너무 멀다.
아 언제 숨어 들어올지 몰라 애들이.
조심하시게.
음, 두 명 잘렸으니까 던진다고 들어올 수도 있어.
한두 명.
뭐야? 유성님 왜, 대성님 왜 여기 있어?
와, 와, 파밍 멸망. 아니다. 총 하나만, 서브 총 하나만. 이건 엠 십육의 각인가? 엠포, 엠십육.
도트가 안 나오네. 어, 나왔다.
Shape of you.
샷건 필요요. 바지님 저랑 파밍하러 가실 차 타고?
어디요?
같이 있는데. 어, 개꿀.
좋죠. 우리 이제 그진데. 일단 붕대질 좀 하고 있을게요, 저는.
제 슈루탄? 진통제 드림.
따끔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없이 까길래 섬광인가? 이러고 있지.
<laughs> 삼강이라니? 어, 개, 개머리판 있으신 분, 수직이나.
아, 일부러 안
거의
나 수직 있어요,
챙겼는데.
털었어요, 바지님.
앵글이랑. 수직 앵글 둘 다 있음.
다 털었어요, 그쪽. 갑시다, 저희는.
리포카 파밍 끝임.
어우, 감사합니다. 어, 뭐야, 진통제까지?
없음 없음 털 거.
초크는 있어요.
오케이, 차 타고 갑시다, 저희 파밍하러.
개머리판도 주웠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승리의 빠루로 이제 바꿔야지, 마체테에서.
차 없어요, 센세님 그 근처에?
오토바이 하나
저기 버기 한 대 있던데. 끌고 올까요, 지금?
아까 여기인가? 버기 한 데 있던데?
예, 노란 핑 이점인가 있던데.
있 삼토바이 하나.
어, 엄청 머네.
삼토바이 있으신 거예요? 쌤쌤님?
아.
오케이.
저희는 갑시다, 파밍하러.
사람 있으면 옵니다.
설마 여기서 존, 존버라던가, 존버라던가.
아니면 위에 해안가 위로, 위에 개미새끼 쪽으로 털러 가죠.
어?
조심하십시오.
아! 내 개오죠.
어, 저도 방금 프레임 드랍 심했어요.
개미새끼 쪽으로 털러 가자.
뭐지?
어, 어, 앵글밖에 안 나오죠.
소염기랑 대탄, 대탄 남아요.
저 있어요. 저 다 있어요.
수직 드릴까요?
쌤.
문자 왔네?
네, 수지.
오, 삼렙 가방. 좋아요.
샷건이 필요요.
샷건 여기 싸이가 있어요.
아, 사이, 사이가에 그거 파츠 주세요.
뭐요? 아, 대탄?
네, 대탄하고 소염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창이 왔네.
누군가가 야무지게 뭘 드시고 계신데?
뭐지? 진통제 실사판인가?
어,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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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드세요. 저 있어요.
어딨어요, 배율?
밑에 있던데요?
예? 없는, 없는데요?
어디 갔어? 내가 먹었나?
어, 이거 아닌데?
뭐지? 잘못 봤나?
여기 대탄이랑.
자, 어, 오 탄 개 많아요. 저 여기 오 탄 좀 드세요.
오케이.
에이. 일 층에 육십 발.
어, 떡배로 바꿔야지. 선생님, 그거 아직 필요함?
사이가 옆집이죠.
도트?
뭐?
도트, 아, 드셨대요.
아, 그래요?
도트, 도트. 사이가 일 층에 있습니까?
네.
문창, 쌤쌤님.
어?
문창이가 웜즈, 웜즈 하자는 것 같은데? 웜즈 지금 세일해서 만 원이래.
아, 그래? 사야지 뭐.
어.
웜즈가 뭐예요?
사지 뭐.
웜즈 약간 포트리스 비슷한 건데 재밌음.
저도 살 수 있는데.
지렁이 게임.
아, 지렁이 게임?
만 원이면?
우리 그때, 우리 그때 비싸서 못 샀잖아. 삼만 얼마인가?
어, 존나 비싸가지고 무슨 웜즈가 무슨 삼만 원이야 이래.
Airdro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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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어, 떨궜어, 떨궜어, come on, come on.
어, 제거. 가요. 바제님.
저기 백업 가져야 될 것 같은데 기사.
저 보급은 저희 겁니다. 인정하시죠?
어디 갔지?
딱 여기요. 정확하죠? 아니네? 좀 더 가야 되네?
아닌데요? 일 인칭으로 해서 가면은 딱 맞습니다. 딱 여기네.
선생, 선생님 배율 안 남죠?
아니?
배율 하나 나왔어.
드래그 싸움 한번 해볼까요? 문, 문, 뭐야, 대성님?
지금 방금 배율 하나 먹어.
제 겁니다.
아, 드래그 싸움.
아니, 사배율?
<laughs>
어허허허.
어.
어허허허. 제 겁니다.
저격임?
손대지 마세요.
아니, 에이케이다 다 나오고.
<laughs>
아, 에이케이,
구급상자 좀 가져가요.
애답도 쓰셨지 않습니까?
에이, 에이케이 일단 써? 나 스칸 있거든.
아, 재미 못 봤어요. <laughs> 두, 두, 두 명 잡았나?
저거, 저거, 이거, 이거 가져가.
여기 밑으로 가면은 그거 아니에요?
핫, 핫, 핫.
아, 필요 없는 것만 나왔네.
아, 이거 써야 돼?
버리고. 갑시다. 저기 백업 가주자.
한번 써봐야겠다.
아무도 없어요. 도망갑시다. 빨리 타세요. 차 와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가자.
오토.
영화 가자.
왜, 왜,
싸워, 싸워!
간다 임마.
오토바이 싸워, 싸워, 싸워. 우리 가고 있어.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저 한 명인가? 한 명인 것 같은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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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한 명.
저쪽이다, 왼쪽이다, 왼쪽이다.
오른쪽.
어.
어디 갔어?
몰아붙여.
위에 있다!
저쪽 집 쪽. 언덕 집 쪽인가 보다.
오케이.
누가 궁둥이 불 붙었음? 여기, 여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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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갔어요.
갔어?
놓쳤다.
네. 네,
아이씨.
아니, 그냥 가요.
저거 너무 빠름, 너무 빠름.
그러면.
어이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오토바이야.
탄 거야?
뭐야. <laughs> 걸쳤는데 막 같이 가네.
그, 저, <laughs> 화염병 버그 뭐야?
저기 부스터 씀, 삼토바이 부스터. 오짐. 개빠름.
여기 레전드템이 나올 듯?
레전드라고요?
어디가 우리 이제? 일단 저 앞단지가.
나도 화염병으로 재미 좀 봐야겠다.
오, 총 날라온다.
어, 뭐야. 총소리.
애답인데?
아니요, 애답 아니에요.
애답인가
엠케이.
오, S방향!
에비서.
있어요?
에에에에, 위에, 우리 털었던데.
여기 이뚝, 이뚝.
대성님, 고고. 오!
고고.
나 들켰어, 나 들켰어.
숨으세요. 저 뒤로 도는 중, 뒤로 도는 중.
확인, 확인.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빼고 가야겠다. 안 되겠다, 저기.
오케이.
섬광 오지게 꽂아버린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에이알 소음기 하나 남아.
어, 기절했다!
저 돌아와서, 차 왔다. 유에이지, 유에이지.
뭐야, 또 기절했어.
여기 있다. 차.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다 잡았어.
Nice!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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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kill, 바로 kill, 바로 kill.
Nice!
Farming해, farming, farming time, 비벼, 비벼, 비벼.
Farming해, farming해!
어, 뭐야, 에미사 뭐야?
어, 개꿀, 부럽다. 다른 시체 다 어딨어요, 세 마리는? 아, 여기 있다, 하나. 하나씩 잡고 farming하죠?
아, <laughs> 이거 바지 개빠르네, 미친. 다 털어갔어.
뭐야? 내가 뭐,
아, 다 털었어.
십오 배율이랑 팔 배율이랑 바꿀, 바꿀 사람.
야, 여기, 여기. 전술자, 저, 아니, 저거, 개머리판이랑 도트랑 떨궜어요.
여기 엠케이 있는데 먹을 사람 있음?
있는 게 없는데? 저 안
어디?
아, 뭐.
써요.
엠케이 어딨어?
에이알 소음기.
엠케이, 엠케이. 여기.
엠케이 있어, 내가 쓰겠다.
거의 류현진급이었다.
카고팔도 없어.
님! 바지님,
예, 예.
어, 오탄도 없어.
어딨어요?
뭐, 뭐, 뭐요?
이거 드림.
와우! 팔 배율, 팔 배율 바꿔줄 사람.
잠깐만.
아니, 나 오탄 좀 줘봐.
어, 오탄?
That's on my bro.
Hello bro.
뭐야?
몇, 몇 발 있어요, 쌤쌤님?
Hi.
Oh,
나 구, 구십 발밖에 없는데?
구십 발?
new member.
응.
Hi, new member.
나도, 나도 백, 백오십 발밖에 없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드림.
How are you?
제가 드림, 제가 드림.
개소리야, 빨리.
I'm fine.
You are, you have no seat.
싸물어.
가자, 가자, 가자.
You don't have seat.
You don't have seat라니 좌석이 없다고, 미친놈아.
야, 너,
<laughs>
어, 자리가 없잖아.
야, 너
웜즈 만 원이라고?
아, 소음기 써야겠다.
문자나?
범주 만원.
갑시다, 바지님.
나도 살게.
이 턴 거야?
버려, 버려! 아,
여기로 갑시다, 여기로. 쏘기 전에 세우세요, 빨리.
버려, 버려. <laughs>
<laughs>
그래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야.
저번에 같이 했어요.
매력적이야.
아, 무슨 소리십니까.
아우, 문장님 또 시작이다.
미친놈, 진짜.
<laughs> 조심하세요, 저 사람.
저희는 건너편 가죠, 그러면.
어, 다시야 있다.
둘둘 쪼개져 있는 것도, 어, 개꿀.
이랩, 이랩뚝이죠, 선생님?
샵.
음.
제가 보기로 저 기역자 뒤에 뭐 차 세워져 있던 걸로 봤는데.
어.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급상자 많아요, 선생님?
음.
아, 이거구나.
저 좀 주세요.
뒤에 있는 게 이거였네요.
이용 키트 하나에 구, 구상자 네 개.
저, 저 한 개.
저거 주워주세요.
엄마, 어서와.
나도 네 개나 있어서.
바지님 힐할 거 있습니까, 좀?
저 구급상자 하나랑
여기 위까지 턴 거예요? 선생님?
아니,
아드레날린이랑
아, 하나예요.
이 층 집 안 털었어.
진통제 두 개, 드링크 세 개.
이 층을 안 털었어. 아까 백업까지.
저 일빵 일이라서 좀 주세요.
어.
야, 근데 그거 문창아, 웜즈, 아이고.
Yeah.
아, 감사합니다.
그거 우리가 예전에 하던 그 웜즈 맞아? 와, 이상하게 바뀐 거 아니야?
어?
그 웜즈 원판이겠지 뭐.
어, 괜찮아.
어, 삼가방 개꿀.
가죠?
이것저것 많이 추가되지 않았을까?
이분. 빨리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몰라, 나
죽는
한 번, 한번 해,
웜즈,
예, 예.
해볼 거야?
웜즈 안 한 지 오래돼서 못할 것 같은데.
바지님 빨리 캐시템 장착, 캐시템 장착.
기억도 안 나.
어디, 어디 캐시템?
할렐루야 폭탄이랑 바나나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할렐.
폭탄이랑.
어떻게 장착함? 아, 이거 뭐야,
네, 그렇게
당나귀, 당나귀,
됐네?
하면 돼요.
당나귀 폭탄.
뭐야, 버그임 이거?
Airdrop, airdrop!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빨리 흔들어 님들아. 어! 가자
와,
또
가자 가자!
따라갔어, 따라갔어.
앞에.
가자!
어?
가자!
우리 바로 위야. 우리 건 우리 거이.
가자! 아, 그럼 저희 여기 있죠. 갈 필요 없네요.
빼고 가죠, 빼고. 저 집까지.
아, 오케이. 님아,
그 강을
저요?
그거, 그거 제 뚝배기 아닙니까?
건너지 마.
모르는 일입니다.
그 오른쪽 위에 제 이름 써있을 텐데.
근데 왜 아무도 먹으러 안 가? 우리가 간다?
아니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
네, 우리가 가-
떨어, 떨어지는 거.
쪽인데.
딱 밑에서 기다리셔야죠. 뭔데 좀 안 보이네, 타면은.
라지님 탈 거임?
일 인칭 하면.
아, 이거 타고 가세요. 우리 둘이 여기 있을 테니까.
네, 저희 둘이 여기 있...
아 여기 바로 위로 떨어지잖아.
우리는, 나는 십오 배율 있어서. 아, 바로 위가 아니야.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몰려.
하나만
뚝배기요?
야, 바로
주세요. 님. 아니요, 십오
알겠어요.
바로 위.
배, 십오 배, 십오 배, 십오 배.
아, 뭐야. 아이, 뭐야, 내놔. 나 배율
나 먹을
십오 배,
없는데, 그러면?
거야.
십오 배. 제 사 배 드림.
위, 위치, 위치 육십 퍼센트 할인이다.
아, 오케이.
아, 개꿀. 와, 큼직하다, 큼직해. 오케이.
에미사보다.
아, 씨발. <laughs> 씨발.
득득.
내가
어, 저 쓸래요, 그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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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방향.
숨어, 숨어.
이백십!
선생님, 뒤로, 뒤로.
와, 너무, 너무 커.
어.
잠깐만. <laughs> 너무 커. 오는 거예요?
어?
섰어. 보급 쫄라고
방향.
몰라.
선 거 같아.
이백십 쪽에 선 거 같은데?
몰라. 칠 거야.
서?
닥쳐. 씨.
섰어.
차 소리, 유에이지.
아, 간다 간다 뿅 간다.
Are you okay?
돌 뒤에. 돌 뒤에.
세 마리.
솔배그랑 바네라.
파지님.
저 사람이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
와, 십오 배율 개꿀. <laughs> 잘 보인다. 무지막지하게 잘 보이는 거야.
나 빠져요.
네.
아야, 아야, 어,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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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다. 핵이야, 핵이야.
잘 가지. 잘 가지.
핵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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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야.
우와!
핵이에요?
핵이야, 핵이야.
진, 진짜로?
개 따가워, 개 따가워. 진짜 핵이에요, 진짜 핵.
잠깐 발소리 났는데?
리얼리?
기절!
핵 기절.
핵기절!
안 보여.
오케이.
나이스!
내가 양념한 거 에미사로 마무리됐다.
핵에겐 참교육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야 돼.
가자, 버려.
가서 딸까? 그냥?
아니, 버려, 버려.
쟤네 양각 잡혔다.
핵... 어, 쟤 죽었다. 죽었어요. 기절하네.
타요, 타요, 타요,
죽었어,
어, 나이스.
타요.
죽었어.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내가 나도 기절하네 죽었어.
다 죽었다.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어디 가지? 어디 가지?
바지님, 그거 타실 겁니까?
어디 가면 좋죠?
아무데나
아무데나.
갈 데가 없는데.
아무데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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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반
여기 팔각정 가자.
오케이, 오케이.
논반 엔딩이다. 논반 엔딩.
팔각정 가자.
와, 핵, 핵 개따가운 거 봐.
논바 스멜이 난다. 논바.
도트 하나 남는 사람 없지?
핵 핵 핵 핵 내가 기절시켰어.
와, 야,
가만히 있어 쏘던, 가만히 있어 쏘던데, 그 친구.
죽었어 죽었어.
딱.
진짜 프레임 많이 올랐네?
뭐 윈도우?
와.
윈도우 업데이트 했어?
아,
어.
나 업데이트는 했는데 지금 다시 시작을 못하고 있어.
어, 프레임 많이 오른다니까?
게임 중이라.
나 거의 이십은 올랐으나?
근데 다시 시작하고서 얼마나 더 있다가 재시작 얼마나 더 와?
저, 이, 저 십 분? 십오 분 걸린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하고도?
아.
다시,
예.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는데
비행기?
또?
그러니까 다시 시작 누르고 십 분, 십오 분 정도.
아.
아, 안 떨구네.
와, 프레임 진짜 많이 올랐다. 이십은 올랐어. 나,
떨궜어요. 아, 난 컨테이너 행이다, 나는.
나 오십오 언저리였는데 지금 칠십오, 팔십이야.
근데 웜즈가 진짜 그냥 지렁이 게임임?
아, 그러니까 지렁이들이 포트리스 하는 게임인데 무기가 되게
지렁이들끼리 포,
땅,
다양해서 재밌는 게 많아.
막 유도탄 막 이런 거 있고
유도탄도 있고 용납 어 승용 가까이 붙었을 때 빠따로 쳐서 상대방 번지시킬 수도 있어.
승룡권도 있고.
레이저도 있지
나랑
아도겐도 있고.
않았나? 레이저도 있지 않았나?
어 레이 용 용접기도 있어. 용접 밑에 상대방 위에 용접으로 뚫어가지고 철 밑 절벽으로.
어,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템이 많이 풀리는 거였나?
몰라, 기억은 안 나.
그러니까 아이템이 많이 풀리면서 보급이 떨어지지. 원주 웜즈도 그 보급을 먹으면은 희귀한 보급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먹을 수 있게끔. 맞아 맞아. 처음에 막 승룡권이랑 이 정도밖에 없고.
도트 하나 남은 사람.
로프 로프를 잘 써야 돼. 웜즈는 로프를 잘 써야 돼.
어, 네.
로프 타고 나가는 거.
자기 턴 내에 로프로 잘 써야 돼.
가야 돼, 근데.
또 가야 돼?
가자.
어디야 저거? 여기, 여기 노란 집인데 그냥 여기 먹을래요?
살짝 가면 돼.
아무 데나 가야 돼.
여기나 노란 핑.
자, 가. 가, 가, 가.
몰라, 그냥 센터로 가자 그럼. 남자는 센터죠.
질러 그냥. 씨.
와, 야, 비, 야, 비행기 타고 내려오는데 백 프레임이 넘어.
Left, left. 그냥 노란 집 go go.
아, 게임이 이렇게 깔끔했었구나.
매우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구만.
Left, left.
계세요? 털려 있습니다.
왕, 신세계당.
S 방향 총소리.
안 털려있네.
오.
손님 오신다!
차 소리.
손님 오신다!
이라시아이마세.
지나간다. 보인다.
저 집 간다, 저 집.
오래 길래 프레임이 올라가.
못 보여?
윈도우, 윈도우 업그레이드 했고. 이해가 안 돼.
한 대!
아, 두 명 다 번갈아 가면서 박았는데. 이 방향, 이 방향 옥상집.
저도 한 대 막았는데.
아, 게임 개부드럽다.
뭔 소리야? 아, 에미사. 보여요, 어디?
네.
방향.
못 죽였다. 아, 그, 저기 디펜스.
아.
시비 걸다가 잘못하면 죽을 듯. 아마도 이스트 저 집에 보급 먹은 애들 있을걸요? 저 앞에 보급 있는데. 아까 떨어진 거.
네, 아유. 얘네 뒤에서 왔던 애들. 저 오른쪽 일 층, 일 층 창문에 있어요. 빼고 간다. 치가면이, 까비.
어? 어, 있어.
뭐야, 발소. 아, 깜짝이야.
어, 옥상, 아, 뭐야, 저거.
뭐야, 버기 날아다녔잖아.
<laughs> 뭐야, 저거? <laughs> 뭐야, 하늘에 날아다녀.
<laughs> 돈다. 십오 배율 에이알에 껴주네.
저 버기.
저기 이스트 능선에 있어요.
어, 프레임 드랍 봐.
어, 미친. 이쪽 쏘잖아.
하나 헤드 한 대 같은 건가? 뭔가?
이스트 능선 안 보이는데?
능선 뒤에 사운드. 일 층 왼쪽 창문 이뚝 뭐만데? 헤드인지 뭐. 저기 킬났어요, 저쪽 능선. 십오 배율 좀 잘 보여.
와,
걸쳤다!
아싸. 나 왼쪽 창문 이 층에도 하나. 아, 까비.
저만 안 보이나요?
차 소리.
차 온다.
에스더블유, 에스 지나간다. 아니, 나 오는 건가?
갔어요.
싹가비 두 발 박았는데.
라시아이마세.
우리가 이 능선을 먹고 있어야겠는데?
능선 위에 섰다.
저기 어차피 와야 되지 않아요, 능선이?
네, 와야 돼요.
어, 능선 와야 돼요.
발소리. 깜짝.
저벅저벅.
총소리 진짜 많이 난다. 잡, 쏘고 싶은데 보이진 않고.
너네 다 와야 돼.
아, 근데 쟤네 살짝 걸치.
지금,
이거 우물에 이거 총쏠 공간 만들어 놓을게요.
아, 안 걸치.
개꿀이고. 뒤 봐줄 사람 있나?
어, east 보는 중. 저쪽 kill 났어요, 또.
N방향도
저기 한 squad
최소,
조심해야 돼요.
전멸이다.
저기 최소 세 명 한 squad. East 능선에도 있었는데, 다 뒤졌나?
버기 지나갔는데 east.
네, 그건 죽었어요, 걔네는. 어, 일 층 창문, 네.
원 줄어요.
차, 차 소리.
네, 다시 탄다.
안 보인다, 여기서. 이 앞에 능선 뒤에 세울 것 같은데?
세웠다. 우리 바로 앞에 능선에다 세운 것 같아. 저 집 아직 clear 안 됐죠?
차 소리 하나 더. 엔더블유 차
뒤에서 차.
차 온다.
소리, 엔더블유 차 소리, 엔더블유 차 소리. 앞에 세웠다. 능선, east, 아, N 방향, 십오. 아, 나 더 온다.
조졌, 조졌다.
하, 뒤엔데, 이거는? 에스이로 가는 거. 아, 완전 그건데?
뭐야, 수류탄.
어, 저 폭 뭐야?
개발진데?
내가 던진 거야, 내가.
굳이?
경박사 떴어요?
아, 이쪽에 탔네.
우리 저기 east 능선 우리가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뛰어가서요, 지금. 가도 될 것 같긴 한.
어, 쏜다, 씨. East에서 쏜다.
칠 등 같은데, 거기? 아, 저기 있다. East 칠십오 능선 올라가요, 한 명. 두 명. 집에 있던 애 나왔어요. 집에 있던 애들 올라가는 중.
나 앞에 나무에 있어요.
한, 한 대.
집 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아니구나.
S 방향에서 쏨.
논밭에 있다, 논밭.
아, 눈방 확인.
논바 두 대인데? 논바 기절, 나도 기절. 어, 뭐야, 논바 안 죽었어?
잡은 것 같아.
러브샷 된데.
뭐야, 나 왜, 차 터뜨릴 것 같은데?
부활해줄게.
오케이. 차 터지면 안 죽겠지, 이거?
논밭 헤드 한 대, 삼투 계단 대. 나이스, 기절.
아씨. 여기, 여기서 살면 안 돼.
여기, 차부터 터뜨려봐요, 차, 차부터.
각도가 보여.
차 와요.
이거 이스트에서 보이는데? 저, 이 배고나무? 근데 나 왜 구급상자가 없지?
차 소리 앞에.
이스트.
바로 앞에 차.
한 대. 이스트, 이스트.
하나 오른쪽으로 도는 중. 하나 기절. 하나 누웠어요. 컷.
한 명 남았어요.
이거 밀밭인가?
야, 밀밭 아니야.
보여요?
내가 밀밭이야. 내가 밀밭 다 클리어했어.
하나 S 방향이었던 것 같은데.
십오 배로 보이는데 여기 안 보이는데? S 다 차 타고 왔어요.
밀받을 수도 있겠다.
밀밭 조심.
어, 내 옆에!
봤어요. 나이스.
하!
아!
부시에 숨어 있었네.
나이스.